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분양하는 송차장입니다. 오늘은 서울특별시 영등포구에 위치한 신길AK푸르지오 아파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현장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즉시 입주가 가능한 서울 아파트로 정말 많은 분들의 관심을 받아 완판 소식을 전했던 곳인데요. 이번에 시행사에서 보유하고 있던 정말 좋은 동호수가 몇 개 풀렸다고 해서 빠르게 소식을 전달해드리려고 합니다. 신길AK푸르지오 아파트 시행사 보유분은 이십삼 평형인데요. 이번에 나온 동호수는 정말 좋은 조건으로 진행이 가능해 빠른 시일 내에 마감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즉시 입주가 가능한 아파트이다 보니 계약금, 중도금, 잔금 일정이 빠르게 진행되는데요. 시행사 보유분으로 나온 동호수는 이자, 취등록세, 입주 지원금 등 이번에 풀린 보유분에 한해 다양한 혜택을 선택할 수 있어 부담 없이 분양받으실 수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분양 혜택은 위에 있는 대표번호로 문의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편하게 전화주세요. 신길AK푸르지오 아파트는 가격도 굉장히 저렴한데요. 주변 시세를 보면 평당 사천오백만 원대로 가격이 형성되어 있는데 이 현장은 삼천칠백만 원대 훨씬 저렴한 가격으로 계약 진행이 가능하고요. 계약금 오 퍼센트, 중도금 무이자, 잔금유예 오 개월 등 부담없는 계약 조건과 영상에서 자세하게 언급이 어려운 파격적인 혜택도 받으시면서 진행해 보실 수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은 현장에 서둘러 오셔서 구경도 하시고 상담도 받아보시고 결정해 보시기 바랍니다. 신길AK푸르지오는 즉시 입주할 수 있는 서울 아파트로 현장에 직접 오셔서 외관부터 타입별 샘플하우스까지 직접 보시고 결정이 가능한데요. 부실 시공 이슈가 많은 요즘 시기에 직접 내 눈으로 꼼꼼하게 확인하고 분양을 받을 수 있으니까요. 예약 후 방문하셔서 편하게 둘러보세요. 위에 있는 대표번호로 문의 주시면 현장에서 가장 좋은 동호수 안내는 당연하고요. 샘플하우스 및 현장 방문 예약, 분양가, 파격 혜택 안내 등 현장에 대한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전화주세요. 현장은 서울특별시 영등포구 신길동 이백오십오 다시 구 번지 일원에 위치하고 있으며 지하 오 층부터 지상 이십사 층 다섯 개 동 규모로 지어진 아파트입니다. 단지에 설계된 커뮤니티 시설부터 살펴보면 프루너스 가든, 플레이 가든, 블루밍 가든 등 단지 내 정원을 설계하여 입주민분들의 힐링 공간을 제공하고요. 백 퍼센트 자주식 주차 설계와 세대당 한 대, 여유 있는 주차 공간으로 삶의 만족도가 굉장히 높겠습니다. 공급된 타입은 사십구 타입 네 가지 타입을 구성했고요. 총 이백팔십육 세대가 공급됩니다. 신길AK푸르지오 아파트의 타입별 샘플하우스는 현장에 방문하시면 직접 보실 수 있으니 샘플하우스 구조를 꼼꼼하게 확인하고 싶으신 분은 위에 있는 대표번호로 전화주시면 방문 예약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길AK푸르지오 아파트의 인프라와 호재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생활 인프라부터 살펴보면 타임스퀘어, 롯데백화점, 신세계백화점, 신길 뉴타운 상업시설 등 대형 쇼핑시설을 가깝게 이용할 수 있고요. 단지 내 상가에 하나로마트, 이마트 에브리데이, 올리브영, 스타벅스, 병원, 학원 등이 상가에 입점할 예정으로 완벽한 생활 인프라를 누릴 수 있겠습니다. 또 매나골 근린공원, 영등포공원, 여의도 한강공원 등 공원도 가까워 쾌적함도 항상 누리실 수 있겠네요. 다음 교통 인프라를 살펴보면 일 호선, 칠 호선, 신림선, 신안산선이 가까운 거리에 위치하여 서울 수도권 어디든 빠르게 이동할 수 있고요. 지티엑스 신도림역 예정으로 미래에는 더 우수한 철도교통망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 현장에서 다수의 버스 노선을 편하게 이용이 가능해 대중교통망은 굉장히 우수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차량 이용 시에는 올림픽대로, 서부간선도로 등을 통해 서울 전역을 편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다음 교육 인프라를 살펴보면 도림초, 대영중, 대영고 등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 도보로 통학이 가능한 안심통학단지로 아이들의 통학 걱정은 전혀 없겠고요. 어린이집과 유치원도 가까워 교육 인프라는 우수한 편입니다. 신길AK푸르지오 아파트는 신길 뉴타운 재정비 촉진지구와 여의도 마곡, 서울 디지털 국가단지 등 출퇴근이 편리한 지역에 위치하고 있어 주요 업무 지역으로 출퇴근하시는 분들에게 최적의 입지겠습니다. 이 현장은 우수한 인프라와 인근 다양한 개발 호재도 숨쉬고 있는 아파트로 입지는 굉장히 좋은데요. 이번에 나온 시행사 보유분 호실 한정으로 파격적인 조건까지 내걸어 빠른 시일 내에 완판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현재 계약금 오 퍼센트, 중도금 무이자, 잔금유예 오 개월 등 부담없는 조건과 시행사 보유분에 한해 정말 파격적인 혜택을 드리고 있으니 즉시 입주할 아파트나 괜찮은 투자처를 찾는 분이시라면 이 현장을 꼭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위에 있는 대표번호로 문의 주시면 현장에서 가장 좋은 동호수 안내는 당연하고요. 샘플하우스 및 현장 방문 예약, 분양가, 파격 혜택 안내 등 현장에 대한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전화주세요. 이제 샘플하우스 보여드리겠습니다. 샘플하우스 방문을 원하시는 분은 위에 있는 대표번호로 전화주시면 방문 예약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편하게 전화주세요. 영상 시청하시다가 궁금한 점 있으시면 위에 있는 대표번호로 언제든지 편하게 전화주세요.
샘플하우스 구경 잘 하셨나요? 샘플하우스는 영상으로 보시는 것보다 눈으로 직접 보시면 더 좋습니다. 현장이 마감되기 전에 꼭 오셔서 구경도 하시고 상담도 받아보고 가시길 바랍니다. 현재 계약금 오 퍼센트, 중도금 무이자, 잔금유예 오 개월 등 부담없는 조건과 시행사 보유분에 한해 정말 파격적인 혜택을 드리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은 서둘러 오셔서 구경도 하시고 상담도 받아보시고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현장에 대한 모든 문의는 위에 있는 대표번호로 전화주시면 친절하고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전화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